네, 안녕하세요. 저는 e-Intelligence에서 그 알앤디 기획으로 근무하고 있는 임혜선 매니저이고요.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어, 아이템은 어, 저희 자율주행 플랫폼이고요. 타겟 차량으로 지금 나와 있는 전시되어 있는 차량은 아이오닉 식스입니다. 지금 탑재되어 있는 게 이제 roof 쪽에 보여지고 있는 그 에이디케이라고 해서 Autonomous Driving Kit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팔 채널의 그 영상, 영상 카메라, 알지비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전방에는 어, 팔 메가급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어, 그 주야간으로 인지가, 인지 성능을 보장을 하는 열상 카메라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LiDAR가 이렇게 세 채널이 들어가 있고요. 저 middle에 있는 LiDAR는 이제 백이십팔 채널, 그리고 양측방에 있는 사이드 LiDAR가 이렇게, 어, 육십사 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전방위를 인지하기 위해서, 어, 전방위에 전후, 좌우 측면에 카메라가 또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쪽에는 이제 앞쪽으로 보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 후측방으로도 바라, 바라보게끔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에는 이제 후측에, 후방에 들어가 있는 그 객체를 인지하기 위해서 들어가는데 지금은 잠시 이제 내려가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실 이제 작동이 되게 되면은 제가 후방을 바라보는 각도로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양측방에는, 어, 에스알알이라고 해서 그 전후방의 객체와 차량을 감지하는 레이더가 지금 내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방의 객체를 감지하기 위해서 차량이 주행을 하게 될 때, 어, 전방, 후방, 측방에 대해서 인지를 하게 되는데, 후방에 있는 차량이 차선 변경을 해서 내 차 옆으로 이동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저희 주행을 할 때 삐비비비비 하는 음성이 나오는 걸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요 에스알알이라고 하는 레이더입니다. 마찬가지로 보이시는 이쪽에 이제 카메라가 또 전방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카메라는 앞쪽으로 보게 있는데 이쪽을 보시면은 뒤쪽으로 향하게 되어 있거든요, 카메라가. 저희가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은 사이드 미러로 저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각지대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영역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크로스로 만들어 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시스템을 통해서 전방위의 객체를 인지할 수 있고, 인지해서 넘어가서 이제 예측을 하고 차량이 주행을 하고 있을 때 객체가 갑자기 이렇게 뛰어나오게 된다 하는 거를 알고리즘을 통해서 인지하고 차량이 최종 이제 제어를 하게 되고 안정성을 더 가지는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차량이 주행을 하고 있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에이디케이를 통해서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객체를 인지하게 되고 객체 또한, 객체뿐만이 아니라 이제 라인까지 내가 주행하고 있는 라인까지 보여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에고 차량이 지금 주행하고 있는 경로에 대해서도 어, 이제 객체에 대한 경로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보행자들을 보시면 보행자의 이제 쓰리디 bounding box뿐만이 아니라 가고 있는 경로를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주행하고 있는 경로에 대해서 이제 알고리즘을 통해 이 보행자가 어디로 가겠다, 어디로 갈 것인가를 예측하는 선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주행을 하면서 특히나 도심 같은 환경에서는 보행자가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예측하는 알고리즘의 개발이 앞으로는 필수적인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인지에 대한 솔루션도 보유를 하고 있지만 저희 인텔리전스에서는 자율주행에서 가장 핵심적인 판단과 제어에 대한 기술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운전자가 없을 때 과연 이 안전에 대해서 어떤 시스템이 인지를 하고 어떤 판단을 해서 차량을 어떻게 멈출 것인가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위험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이 위험을 판단을 하고 그 위험이라고 하면은 인지에 대한 위험 상황, 판단에 대한 위험 상황, 그리고 제어에 대한 위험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각가지에 대한 시나리오를 연구 개발해서 위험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사람이 아닌 운전자가 아닌 시스템 자체가 차량을 멈추게 하거나 또는 차량을 갓길에 정차를 하게 하거나 또는 어, 안전하게 경로를 멈추게 하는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차량이 밖에 나가서 주행하는 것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가상환경이랑 연결을 한 빌스 환경에서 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어, 운전자가 안에 없는데 차량 자체가, 시스템 자체가 자동으로 이제 인지를 하고 판단을 하고 제어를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차량이 우회전을 하고 있는데 실제 환경이 아닌 모상 환경에서, 가상 환경에서 이제 보행자가 나타나게 되었고 그것을 인지해서 차량이 이제 스탑을 하고 보행자가 다 가게 되는 순간 차량이 다시 제어를 해서 주행을 원래대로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런 환경을, 위험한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실제 환경에서 했을 때 너무 큰 부-, 위험 부담이 있기도 하고, 어, 저희가 어떤 시스템을 즉 사람이 운전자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긴급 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가상 환경에서 연출을 하고 이런 셋업들을 마치고 난 뒤에 비상 상황이 되는 것을 일부러 연출시킬 수 있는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빌스 연동 시스템이 준비가 됐을 때 이제 저희는 실제로 어, 빌스 환경에서 비상 상황을 연출을 해내고 그에 대한 시스템 작동 결과를 보시는 것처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에이디에스라고 자율주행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실제 환경에서 모사할 수 없는 가상 환경에서의 에러 상황을 발생시키는 모라이 시뮬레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좌측에는 밑에는 이제 실제 저희가 화성의 케이씨티라는 환경에서 그 도심로, 도심 상황을 재현한 이제 map 정보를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타겟 차량이 원래 에고 차량 바깥에서 이제 실제로 어떻게 작동되는지 보여주기 위한 바깥 촬영장. 그리고 이 차량은 실제 엠알엠 그 비상조치가 시스템이 실현이 되는 차량 내부 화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에러가 발생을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제가 타이어를 터뜨렸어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에러를 발생을 시켰고요. E-stop이라고 해서 emergency stop, 비상정지를 실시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외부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저희는 이와 같이 이제 엠알엠 시스템이라고 하는 비상조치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고, 지금 보이시는 차량도 개조가 완료가 되어서 이러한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차량을 제어하는 기술까지 개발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앞으로 또 많은 연구 개발을 통해서 그리고 글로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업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